그리고 마지막으로 거북이 키우는데 중요한 거, 거북이 잘 키우는 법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?
일단 뭐 여기 대표적인 예가 있네요.
네.
거북이 키우실 때 가장 많이 아파지는 경우가 뭐냐면 물그릇 안 갈아주셔서 그래요.
음,
이 물그릇이 되게 중요하지만 되게 사소하고 되게 귀찮은 영역이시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물그릇만 잘 갈아주셔도 거북이들은 안 아픕니다.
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, like you do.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.
근데 이게 물도 되는 물이 있고 안 되는 물이 있긴 해요.
음, 네.
자기 집이 뭐 지하수 펌프로 해가지고 석회수가 올라온다 하시면은 정수기물 해주셔야 되고, 뭐 자기 집이 뭐 고삼투압식 뭐 정수기를 쓰신다 하시면 그건 안 되세요.
네. 음,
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좀 되는데, 제일 좋으신 건 그냥 수돗물이나 정수기물 그냥 깨끗하게 매일 갈아주실 수 있다.
네.
이거랑 그 다음에 두 번째, 이거는 실화입니다.
네. 네.
이거는 제가 샵에서 일할 때 실화인데, 제가 레오파드 육지거북이 건강한 애를 보냈는데 2주일 뒤에 죽었어요. 그래서 왜 죽었어요?
오, 왜 그랬죠?
라고 물어봤는데, 이게 어른분들이 어린 친구들보다 말을 더 안 들으세요. 채소를 사오셨는데 안 씻고 주셨어요.
아, 기본적인 건데, 네.
그러면 애가 갑자기 팔다리가 축 늘어지고 아파해요.
네.
이게 뭐냐? 네, 농약 중독입니다. 그래서 농약은 꼭 흐르는 물에, 아까 전에 말씀을 드리려고 못 드렸는데, 흐르는 물에 15초 이상 흐르는 물에 씻어서 넣어주셔야 돼요. 이게 사소한데 정말 중요해요.
맞아요.
네, 그래서 농약이랑 이런 거 제거하고, 그 다음에 사료만으로 키울 수 있나요? 라는 건데, 사료는 보조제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주로 채소들, 이제 싱싱한 채소들 잘 주시면 되는데, 그때 그냥 좀 골고루 주세요. 근데 상추는 이제 수분도가 너무 높아요.
네.
90%가 수분도기 때문에 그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 친구 탈수 왔을 때 주시면 되고, 이런 식으로 좀 자기가 어느 정도 공부를 하면서 채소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서 키워주시면 건강하게 다 큰다. 그리고 꼭 중요한 거, 네, 칼슘제 좀 주세요. <laughs> 제발. 칼슘제 안 줘가지고 애들 막 배 흐물흐물하고 등 흐물흐물하고 이 상태로 많이 오는데, 그거 말고 칼슘제도 매일같이 주시는 것보다 저는 월요일, 금요일 이런 식으로 좀 한 3, 4일 텀 띄고 이렇게 주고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그렇게만 키워주시면 건강하게 큰다.
그리고 거북이는 사실 좀 아파도 티를 안 내잖아요.
그죠?
그걸 좀 미리 좀 알 수 있는 방법이 조금 있을까요? 그래도 좀 전조 증상 이런 거요.
저는 그래서 이틀에 한 번씩 온욕을 시켜요.
온역을.
네, 그러면서 이제 좀 큰 애로 보여드린 게 보실 때 편하시겠죠?
네. 네.
비싼 애로 할게요.
네. <laughs>
여기 나와봐. 그래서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항문을 저는 항상 봐요.
네.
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해도 뭐 묻어있는 게 없잖아요.
네, 네.
항문 항상 보셔서 이 친구 설사를 하나 안 하나, 그게 제일 첫 번째.
네.
그 다음에 콧물 흘리나, 그 다음에 눈두덩이 보시면 요 앞쪽에 눈물샘이 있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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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여기서 허연 색깔이 뭔가 나오기 시작하면 눈병 초기거든요.
네.
그래서 그런 것도 확인해 주시고, 요 세 가지만 해주셔도 거북이 기초 케어는 되세요.
네.
근데 여기서 또 심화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무게를 일주일에 금요일마다 달아보거든요.
네네.
그게 왜냐면 얘가 빠졌나 늘었나 이거 체크를 해주는 거라.
그렇죠. 잘 먹는데 빠지면 분명히 어딘가에 문제가, 그쵸.
그거는 기생충이거나 진짜 몸에 이상이 있는 거죠. 그래서 저는 그럴 때, 이렇게 힘이 좋아.
네. <laughs>
그럴 때마다 좀 체크를 좀 잘 해준다. 체크하는 방법은 너무 많은데 저는 그냥 기초적으로 그냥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일주일마다 온욕을 시켜주시면서 눈 보셨을 때 흰 색깔 나오나, 항문이 더럽나, 그 다음에 콧물이 나오나, 요 세 가지가 외관상으로 볼 때 제일 좋고, 그 다음에 제일 좋은 거 몸무게 달아보시고.
네. 네. 네.
그래서 엑셀표로 이렇게 정리해서 키우시는 분도 계신데 저는 핸드폰 메모장에 적어놓고 있거든요.
아, 정말 체계적으로 관리 잘 하시네요.
거북이가 한번 아프면
그쵸.
솔직히 다시 회복되는데 너무 오래 걸리고 회복이 돼도 후유증이 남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 몇 번 겪으시면 좀 꼼꼼히 케어를 하실 수 있다.
네. 최고의 치료는 예방에 있다.
네, 이 친구들 산책도 안 시켜도 되잖아요.
네, 말씀해 주셨고.
그래서 산책 대신 이렇게 예방을 해주시면 된다.
네. 아, 오늘 또 거북이 잘 키우는 것까지 아주 자세하고 알아듣게 말씀해 주셨는데, 아, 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, 마지막으로 또 엽장 채널 정말 정말 재밌는 영상 많거든요. 저도 자주 보고. 그래서 구독, <laughs> 네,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,
죄송합니다. 늦게 올려서. 죄송합니다. 맨날 늦게 올려서.
네, 오늘 또 너무 말씀 잘해주셔서 구독자분들이 잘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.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.